물 들어오면.
문어도 눈 따야지.
어, 뭐야. 뭐, 뭐, 뭐.
왜?
이렇게 봐봐. 물 뱉어.
붙어있어?
물 뱉어.
어, 그러네.
물 들어 마시고, 내쉬고, 들어 마시고, 내쉬고. 보여요?
확실히 틀린데. 뭐 힘이 세.
근데 확실히 이게, 이 글깨로 그런 게 확실히 잘 긁혀요. 고양이들아, 니들 맛있는 식사가 준비됐다. 와서 먹어라.
와서 먹어라, 양이들아.
고양이들아.
감성돔.
먹물통만 최고로 해야지. 자식이 뭐, 지금도 쌩쌩하게 덤빌래?
오, 오, 너무, 뭐 쏘니?
우와우.
얘가 막 쏘네. 쭉 올라간다. 오, 힘이 엄청 세요. 자, 문어 손질할게요.
잠깐만 기다려.
문어게, <laughs> 예, 강호동이라고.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야, 먹물통 좀 뺄게. 가만히 있어봐. 먹물통이 어느 거더라?
어이구, 얘가 딱 바닥에 붙어있는 거 봤어. 힘 장난 아니지, 보이죠? 얘가 악바리가 엄청 세구만.
이게 먹물통인가, 여러분들?
자, 문어는 통발로 잡았습니다. 감성돔은 낚시로 잡았고요. 진짜 생명력 대단한 것 같아요.
아, 새끼 먹물통을 이렇게 갖고 있냐.
미안하지만 맛있게 잘 먹을게. 다음 생에는 보디가드로 태어나라. 역시 외계인 머리 뒤집어 놓은 것 같다고. 먹물에 라면 끓여 먹으면 별로일 것 같아요. 문어 구워 먹는 것보다 볶음이나 숙회가 제일 맛있어요.
네.
구워 먹어봤는데 구이는 별론 것 같아. 민물 안 하고 그냥 얼렸다가 먹으면 괜찮아요. 그래? 근데 그렇게 먹었는데 왜 질겨지니?
아니, 봉이 사장님이 그냥 냉동시켜 그랬어.
그냥?
살아있는 상태로.
아, 살아있는 상태로?
아, 그러면 좀,
살아있는 상태로 냉동시켜야 된대. 얘 가져가.
내가 이거 가져가겠습니다.
얘 조심해야 돼. 고양이가 와서 먹을 수가 있거든. 항상. 어, 왜? 왜, 왜, 왜? 왜? 살모사? 우와, 뱀이다.
와, 살무사, 살무사, 살무사.
뱀, 들어, 들어, 들어.
살무사, 가까이 시키면 안 돼. 살무사야.
그 뱀이야, 뱀.
살무사, 살무사.
살모사 왜 여기 있어? 얘 독 있어?
어, 살무사야, 살무사, 살무사. 와, 씨.
뱀 있어. 너 오빠 큰일 날 뻔했네. 너 얘 밟을 뻔했지?
어, 깜짝 밤에
밤이어서 밟, 얘 독 있어요, 여러분?
빨리 오면 큰일 난다. 잠깐만, 나 짝대기 하나 주고.
근데 얼굴이 되게 무섭게 생겼어.
가까이 가면 안 돼.
얘 나 피하는데? 어, 얘 도망가는데? 오빠 얘 도, 도망간다. 꼬리 밟을까? 꼬리, 꼬리 밟을까?
어휴, 안 돼, 안 돼.
오빠야 벌써 도망갔어.
어, 꼬리 나왔다. 어, 벌써 봐.
확 도망갔다.
도망갔잖아. 얘 겁나 빨라.
오, 씨부레.
우와, 이러면 살모사 봤어?
살모사.
밟지 마요. 그럼 들어갔어, 어. 저 안으로.
오, 씨.
뱀이 있네.
풀밭으로 가서 큰일 났.
물리면,
저 정도 사이즈면 여보, 물리면 죽어.
물리면 죽어? 아, 그래요? 무서운데 살모사가 여기 있어. 여기 애들도 왔다 갔다 하는 곳인데, 아까 애들 수영한다고 왔다 갔다 하는 곳이 이쪽에 있어, 살모사가. 잡아서 술 담그자고?
길이 한 칠, 팔 센티미터, 팔십 센티미터 되는 건데. 와.
됐어, 빨리 가자. 어차피 못 잡는 거.
와, 씨. 와, 살모사.
나 깜짝 놀랐네. 오빠가 소리 지르길래 저.
딱 했는데, 오!
<laughs>
새끼야, 대, 대가리를, 조이를. 같이 여러분들 다양한 걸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네? 다양한 방송, 가족의 동요 방송.
다양한 방송. 오빠 터치 한 번만 해주라. 저 텐트 앞까지 갔다가 겁나 뛰어왔잖아. 저 양반 놀라길래 뭔가 하고. 뱀은 생각지도 못했어. 어, 저기 고양이. 여러분 저 보여? 뒤태? 고양이. 고양이 뒤태 보여? 바닷가를 감상하는 고양이. 저 앞에 있지? 쟤가 우리 텐트 찢어놓은 놈이야. 저 놈이. 굉장히 여유로워. 텐트를 찢어놓고도. 저렇게 노을을 감상하는 양이야. 어. 우리보다 더 여유로운 삶을 살고 있는 양이에요. 와, 양이 죽이네. 참.